안녕하세요 복덩이 여러분, 이복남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135 혼주공 레이드 공략 및 꿀팁입니다. 이복남이 135 혼주공 레이드 진입 전 알고 가셔야 할 꿀팁 준비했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135 혼주공 레이드 진입 스펙 조건입니다. 스펙에는 공격력, 방어력, 체력, 마력, 전투력, 무장도, 무장도 퍼센트 등등 많습니다. 여기서 공격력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스펙은 체력, 방어력, 무장도입니다. 그 이유는 차후 설명드릴게요. 지박기 아이템들 많이 드랍하셨나요? 전사 도적분들은 진지박기 상위 플러스 6강만 필수로 하셔도 체력이 받쳐주기에 가능합니다. 간혹 투구까지 진 업그레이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영혼의 파편이 여유로우신 분들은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지박 1트로 안되신 분들은 135 레이드 장비를 위해서 영혼의 파편을 킵해놓으세요. 투구는 냅두시고 가문만 진으로 업그레이드 하신 뒤 망토, 신발, 목걸이, 반지, 방패 등으로 무장도 약 7만 정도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물론 진지박 투구 하셨으면 전투력이 높아 135 레이드 파티 구하기가 수월할 뿐만 아니라 생존력이 상승되어 레이드도 도실 때 편안합니다. 어느 정도 지박기 장비를 갖추셨다면 도안 제작 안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135 레이드 오시면 재료가 부족해서 도안이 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박기 상위와 투구 획득하셨으면 이제부터 상자만 오픈해서 장비를 한번 노려보세요. 정리해볼게요. 135 레이드 진입 스펙은 진지박기 감옥 필수 6강 이상, 진지박기 투구는 선택입니다. 하지만 저는 비추합니다. 체력은 6만 이상 필수고요. 그 이유는 보스방에서 one kill이 안 나기 위해서입니다. 전사와 도적분들은 진지박기 가문만 가셔도 체력 6만 이상은 금방 넘기십니다. 체력은 전직업 높으면 높을수록 모든 사냥과 레이드에서 수월합니다. 주술사와 도사분들은 진지박기 가곤만 가시면 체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따라서 신수 강화 시 비율보다는 체력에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 주술사분들과 도사분들 진지박기 투기 가셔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전사와 도적분들에 비해서 체력과 방어력이 낮기 때문이죠. 자, 두 번째, 135 혼주공 레이드 공략입니다. 첫 번째 구간, 전투력이 높으신 분들은 바로바로 달려들지만 처음 접하신 분들은 바로 달려가다가는 지네부하한테 한방컷 당합니다. 따라서 조금씩 몬스터를 땡겨오면서 잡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 구간 역시 화살 공격 크게 아프지 않아요. 쫄지 마세요. 항아리를 깨면 좋지만 항아리를 깨러 들어가면 오히려 다구리로 순삭당하니 천천히 몬스터를 땡겨 오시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구간, 왼쪽 중간 보스에게 바로 들어가시지 마시고 진해와 거미가 젠이 되면 앞에서 짤몹부터 잡아주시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오른쪽 중간 보스도 마찬가지로 바로 들어가시지 말고 짤몹이 젠이 되면 뒤로 빼주시면서 잡아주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또한 왼쪽보다 오른쪽이 좀 더 많이 아파요. 잘 피해주시면서 잘 빼주면서 잡아주세요. 마지막 보스 구간. 보스 구간에 진입하면 105 혼주공과 패턴은 똑같습니다. 첫 번째 나무 보스가 있죠? 가시공격에 대비하여 보스 쪽으로 다가와서 딜을 넣어주세요. 보스의 휘두르기 공격은 피하기가 힘들어 조심하셔야 합니다. 도사분들과 주술사분들은 처음에 한방컷 나옵니다. 바로 이러한 한방컷 이유 때문에 체력은 최소 6만 이상이 되셔야 합니다. 그 다음 맹독 공격은 가운데로 빨려 들어가기에 좌우측으로 계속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빨려 들어가면 원킬입니다. 보스가 뿌리는 항아리들은 하얀색을 제외하고 전부 다 깨주세요. 하얀색 항아리는 맹독을 풀어주는 항아리입니다. 맹독에 걸린 사람이 깨면 독이 풀리죠. 땅굴 파기는 사이드로 뺑뺑 돌아주시면 됩니다. 105 혼주공 레이드에서 많이 해보셨죠? 자, 이렇게 나무 보스를 클리어하고 나면 진짜 보스가 나타납니다. 진짜 보스는 약 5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맹독주입. 위협적인 데미지가 약 5.5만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피하기가 힘들 뿐더러 체력이 낮다면 당연히 여기서도 바로 죽겠죠. 두 번째는 가시공격. 이것도 마찬가지로 맞으면 거의 one kill입니다. 가시공격을 피하기 위해서는 보스몹 주변으로 와서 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범위공격인데요. 도망칠 곳은 없노라 라는 멘트와 함께 보스가 땅으로 들어간 후 랜덤으로 튀어오르면서 범위 공격을 시전합니다. 이때는 그룹원들이 뭉쳐있지 말고 흩어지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점프 공격입니다. 갑자기 보스가 점프하면서 한 명을 타겟해서 범위 공격을 하는데 맞으면 정말 아프고 피하기도 힘듭니다. 이때도 뭉쳐있지 말고 흩어지셔야 되는데 공격 타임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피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 다음 마지막 땅굴 파기. 맹독이 가장 많이 걸려있는 사람에게 타겟팅이 되기에 흩어져서 걸린 사람은 사이드 뺑뺑이로 도시면 됩니다. 여기서 꿀팁 몇 가지 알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문파가 있으시다면 135 되시고 문파원분들에게 부탁해서 버스 타면 가장 좋습니다. 혈기운 먹기 전까지 버스 타면서 버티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하지만 레이드 그룹 사냥 가도 정말 재밌습니다. 계속 자동 사냥하다가 오랜만에 손맛을 느껴보니 좋더라고요.
레이드 그룹 사냥 가실 때 그룹 순서도 중요합니다. 1턴, 2턴, 3턴, 4턴이 있죠. 레이드에서는 1턴이 가장 먼저 어그로를 끌기에 몬스터들의 주 타겟팅이 됩니다. 따라서 1턴은 전사, 도적, 격수분들이 오시면 좀 더 편안하게 클리어를 하실 수 있으십니다. 또한 낮은 스펙에서 갈 때 죽으시더라도 도사분이 부활로 살리면 레이드 등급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그룹원 중 한 명이 죽어 도사분이 부활을 사용할 때는 최대한 뒤로 빼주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부활 동안 힐이 안 들어오기 때문이죠. 격수분들의 센스입니다. 자, 마지막! 후유증 회복 시약 넉넉히 구매하셔서 퀴슬로 장착해두시면 부활 후 이동속도 느려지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135 혼주공 레이드 처음 오시면 데미지가 정말 아프기에 죽으시는 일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설령 그룹원이 죽었다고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 혈기운 장비 획득하시면 훨씬 수월해진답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135 혼주공 레이드에 대해서 설명드려봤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기타 피드백 댓글로 언제든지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